함수가 너한테 하는 얘기 아니야. 이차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x는 2를 축으로 하고 y는 x 플러스 3인가? y는 x 플러스 3과 두 점 a하고 b에서 만난대. 일단 x는 2가 축이니까 뭐 이게 위로 볼록하든 아래로 볼록하든 축의 방정식이 x는 2라는 거야. 축의 방정식이 x는 2라는 거지. 이때 y는 x 플러스 3이라는 놈하고 두 점에서 만난대. 근데 기울기가 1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만나든 이런 식으로 만나든 만나는 두 점의 x좌표, y좌표가 마이너스 1과 3이구나. 마이너스 1과 3이라는 거지. 근데 생각을 해봐. 축이 x는 2면은 이차함수는 꼭지점의 x좌표가 2라는 얘기야. 그래서 그 이차함수는 반드시 이런 꼴로 써줘야 된다는 거지. B라고 할게. 이런 꼴로 써줘야 되는데 생각보다 쉬운 문제입니다. 이 만나는 점, 교점에 x좌표를 알려줬잖아. 마이너스 2라고 3이라고. 이렇게 만나도 마이너스 1과 3이라고 알려줬잖아. 이 점을 이차함수도 직선도 지난단 말이야. 근데 직선이 y는 x 플러스 3이라고 제대로 나왔으니까 우리는 이 점의 좌표를 분명히 쓸 수가 있지. 왜? 이 직선도 지나니까. x좌표가 3이라니까? x에 3 넣어봐. y좌표가 6이잖아. 3,6을 지난다는 얘기고, 또 이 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1이잖아. 그럼 이 점은 이 직선도 지나기 때문에 또 역시 대입해주면 참이 나와야 돼. 마이너스 1 대입하니까 y좌표는 2가 나오잖아. 이 두 점을 지난다는 얘기지. 근데 이 두 점은 2차 함수의 점이기도 하잖아. 그럼 이 두 점은 얘한테 대입해도 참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. 대입해. 대입해주면 어떤 식이 써지나? 마이너스 1 대입해주면, 여기다 마이너스 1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3의 제곱이 9잖아. 9 a 플러스 b, 이게 y좌표지. y좌표는 2. 이런 식 하나 나오고요. 그 다음 얘도 대입해. 3하고 6 대입해. x에 3 대입하면 1이잖아. a만 남고요. 플러스 b는 y좌표가 6이라고 연립 빼는 거지. 빼면은 8a는 b 없어지고요. 마이너스 4니까 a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고요.
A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야. 그래서 답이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써있는 것 같네. B만 알아내면 되지. B 대입해 A다. 마이너스 2분의 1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B가 6인 거니까 B의 좌표는 2분의 13이 돼야 되나? 여기 2분의 13 써있네. 그래서 얘가 답인 거지.